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수직이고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 우리는 기울기를 알고 지나는 점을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죠? 그럼 기울기부터 찾아보죠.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찾은 다음에 수직인 기울기를 알아내는 거예요. 에이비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같은 방향에서 빼야 돼요. 마이너스 육분의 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에이비의 기울기와 수직인 기울기는 역수의 부호도 바뀐 이가 되죠. 자, 기울기가 서로 수직인 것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고 m의 기울기를 알면 m'도 구할 수 있는데 역수에 마이너스 붙인 것이다. 에이비 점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도 구해야 돼요. A, B점을 쓰고 일 대 이 내분점은 합이다. 일 더하기 이, 삼분의 x 좌표 크로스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삼분의 크로스 y 좌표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삼분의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 삼분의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삼. 자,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보죠. y는 기울기가 이고요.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에요. x점은 빼고 y점은 그대로 적어요. y는 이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